명예로운 경쟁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경쟁이라는 말 뒤에 숨은 인간의 본성을 냉정하게 꿰뚫습니다. 경쟁이 시작되는 순간 신뢰에는 금이 가고 관계는 미묘하게 흔들립니다. 경쟁자는 앞서 나가기 위해 늘 상대 시야를 가릴 기회를 엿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명예로운 전쟁이 없듯 명예로운 경쟁도 없다고. 사람은 경쟁에 들어서는 순간 숨겨두었던 결점까지 드러내게 됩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좋은 평판을 지켜온 이들이 많지만 경쟁이 끼어들면 잠자고 있던 추문이 다시 불붙습니다. 그라시안은 경쟁이 대개 상대를 과소평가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막상 경쟁이 시작되면 사람은 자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수단까지 동원하게 됩니다. 이기기 위해 상대를 깎아내리고 그것으로도 부족하면 앙갚음에 나섭니다. 상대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라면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경쟁은 더 이상 성장의 도구가 아니라 관계를 파괴하는 무기가 됩니다. 반면 그라시안이 높이 평가한 것은 경쟁이 아니라 인격입니다. 선한 사람은 늘 평안하고 그 평안함 속에서 명성과 위엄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남을 쓰러뜨려 얻은 자리에는 불안이 남지만 자신을 지켜낸 삶에는 오래가는 신뢰가 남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와 경쟁하고 계신가요? 그 경쟁은 정말 여러분을 높이고 있나요? 아니면 조용히 무언가를 무너뜨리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